태안에서의 이틀째 날, 아침부터 안개가 끼고 바람이 많이 붑니다. 오늘은 또 뭘 할까 생각하며 아침을 맞이합니다. 아침 일찍부터 사모님께선 또 주방에서 아침 준비에 한창이신 것 같네요. 직접 캐신 함초로 주스를 해주시고 색색깔로 이렇게 예쁜 아침 밥상을 정성껏 차려주셨습니다. 너무나 예쁜 과일도 골고루, 호밀식빵과 직접 만든 수제잼까지. 이렇게 행복한 밥상 또 어디서 받을 수 있을까요? 저는 감사한 마음으로 맛있게 먹습니다. 영양의 균형을 생각한 견과류와 갓 쪄낸 맛있는 쑥떡까지 먹고 마무리는 따뜻한 아메리카노로 합니다. 아침을 먹고 나들이에 나섰습니다. 오늘 찾아온 곳은 30년 전통의 중국집인데요. 허름한 건물에 촌스러운 메뉴판이지만 왠지 내공이 느껴지네요. 저희는 간짜장과 짬뽕을 시켰습니다. 비주얼은 특별할 것 없이 그냥 소박하고 평범해 보입니다. 맛은 어떨지요? 짬뽕은 해산물이 여러 가지 들어간 건 아니고 굴과 채소가 들어갔는데 그런대로 얼큰하고 깊은 맛이 납니다. 간짜장은 고기는 거의 씹히지 않고 거의 채소 위주였는데요. 먹어보니 제 입에는 좀 소스가 달았습니다. 옆 테이블의 손님들도 좀 너무 달다는 얘기를 하더군요. 이 집의 시그니처는 탕수육이라고 하는데요. 고기에 누린내가 없고 파삭하니 그런대로 먹을만 했습니다. 방송과 블로그에 소개된 맛집이라고 해서 찾아와 봤는데 제 입엔 그렇게 특별하게 맛있다거나 하는 생각은 없었고 그냥 시골스런 정취를 느끼고 싶으면 한 번쯤 와볼만 합니다. 식사를 마치고 태안에서 요즘 핫하다는 카페를 찾아와 봤습니다.
이곳은 카페와 펜션, 그리고 넓은 정원으로 꾸며져 있다고 하는데요. 정원의 스케일이 장난이 아닙니다. 한참을 걸어도 다 못 볼 만큼 너무나 넓었어요. 이렇게 큰 정원이 있는 줄 몰랐는데요. 시원한 바닷바람을 맞으면서 산책하는 것도 참 괜찮네요. 카페로 올라가는 입구 길도 동화처럼 너무나 예쁩니다. 하지만 굳이 카페로 가고 싶지 않은 이유는 그 앞에 펼쳐진 넓고 한적한 아름다운 바다 view 때문입니다. 시원한 나무 그늘 아래서 바다를 바라보고 있노라면 지친 몸과 마음의 피로가 싹 풀릴 것 같습니다. 그런데 넓은 바다에 작은 섬 하나가 유독 외로워 보이는 건 왜일까요? 카페 안엔 사람이 너무 많아 들어가지 않았는데요. 굳이 카페를 안 가더라도 이렇게 아름답게 펼쳐진 풍경을 보며 눈호강을 했습니다. 외출을 하고 오니 너무나 피곤해 누워버렸습니다. 잠시 꿀맛 같은 단잠을 청해봅니다. 오후가 되니 하늘이 더욱 깨끗해 보이고 바다가 더욱 가까워 보입니다. 나의 최애 장소 흔들의자에 앉아 잔잔한 음악을 들으니 마음이 평안해집니다. 저녁은 유기농 채소와 된장 짜글이로 맛있게 먹었습니다. 저녁을 먹고 정원의 벤치에 앉아 잠시 휴식합니다. 처음엔 척박한 산이었던 곳이 이렇게 가꿔진 것은 목사님과 사모님의 노고 때문입니다. 사모님, 이게 수국이죠? 너무 예뻐요. 이걸 다 직접 심으셨어요?
네.
와, 너무 애쓰셨겠다.
예쁘죠? 이제 벌써 피기 시작해요.
네. 지금은 뭐 하시는 거예요?
지금은 그 사이사이에 풀.
아, 풀. 아휴, 진짜 알게 모르게 이런 정성이 있으니까 이렇게 예쁘게 가꿔지는 것 같아요. 아.
이렇게 꽃들이 많아서 이게 그냥 산에서 자생적으로 피어난 건가 했거든요. 근데 이걸 다 직접 심으셨구나. 와, 진짜.
계절마다 보는 꽃들이 다르거든요.
네. 사모님은 정말 꽃과 식물의 척척 박사이십니다.
가을에 피는 꽃들이 다 달라서.
이 보라색 이것도 예쁘다. 이건 뭐예요?
예, 수레국화.
아, 수레국화. 옆에 이거 노란 해바라기인가?
얘는 해바라기 동생이죠.
뭐죠?
누드베키아.
아, 누드베키아.
예.
아, 하나하나 가꾸는 정성이 진짜 보통이 아니겠어요. 아, 참.
댑싸리.
아, 댑싸리. 와.
여름에는 이렇게 초록으로 아주 예쁘게 나무처럼 크고, 가을엔 또 빨갛게 물이 드는 아주 예쁜.
네. 가을에 와서 보면 예쁘겠다. 10여 년 전 두 분이 처음 이곳에 왔을 땐 이 땅은 사람들이 걸어 다니기도 힘든 산이었다고 합니다. 두 분은 아픈 사람들을 위해 헌신한다는 마음으로 땅을 일구고 터를 다졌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렇게 멋진 공간이 만들어졌어요. 앞으로 이곳을 선교센터로도 활용할 계획이라고 하니 그 꿈 이루시기 바랍니다. 어스름 저녁 무렵 저의 발길은 예배당으로 향했습니다. 예전에도 마음이 힘들 땐 이곳에 와서 기도를 하곤 했죠. 6년 전에는 살 수만 있게 해달라고 기도했는데 지금은 또 다른 상처와 아픔을 잊게 해달라고 기도하고 있네요. 저녁이 지나면 아침이 오듯 어두울 것만 같은 날들도 언젠간 밝아지겠죠. 이곳에서 자연의 섭리를 새삼 느끼며 저는 마음을 비워봅니다.